안녕하세요. 시골목사 채널의 황성민 목사입니다. 어, 저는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어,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양식들, 이 바인더 양식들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어, 예수묵상 통독표라고 하는 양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 예수묵상 성경 통독표는 이렇게 아마 직접 보시는 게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. 그래서 그 예수묵상 성경 통독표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예수묵상 성경 통독표는요, 일 년에 한 번 성경을 읽도록 하는 그 목표를 가지고 편집이 된 성경 통독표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성경을 왜 읽나요? 성경의 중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서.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다, 증언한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. 그리고 예수님을 왜 바라봅니까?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형상으로 변화하려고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성경 통독표는 이 정말 성경의 칠 점 사 퍼센트 정도의 분량밖에 차지하지 않는 이 복음서, 그러니까 신약과 신약, 구약과 구약 가운데 이 복음서를 읽는 일에 집중하고 있는 그러한 성경 통독표입니다. 그래서 이 성경 통독표는 이렇게 정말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다른 통독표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성경 통독표는요, 신약과 신약이 정말 짧은 분량을 읽고요. 예, 구약을 이렇게 읽습니다. 우리가 보통 이렇게 성경을 읽을 때에 하루에 세 장, 그리고 일주일에 하루만 다섯 장 정도만 읽으면은 성경을 일 년에 읽을 수 있다 그러죠. 그래서 거기에 맞게 비슷한 분량으로 편집이 되어져 있는데요. 예, 신약에 있는 그 사복음서를 정말 집중적으로 쪼개서 그 안에 나타난 예수님을 집중적으로 읽을 수 있도록 하는 성경 통독표입니다. 어, 오늘 아빠가 유튜브를, 예, 오늘 제가 유튜브를 처음 촬영하다 보니까요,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<laughs> 와서 예, 목마도 타고 지금 아래에는 막내가 아빠가 지금 뭘 하고 있나 이렇게 열심히 예, 바라보고 있는, 예, 있습니다. 저희 큰아들은 안 내려왔고요. 그래서 이 성경 통독 양식지를 제가 드롭박스에 올리고 예, 그거를 유튜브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조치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. 이렇게 네 장으로 예, 네 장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좀 작은 글씨로 되어져 있는 버전이 있고요. 아까 보셨던 것처럼 총 열두 페이지로 되어져 있는 버전이 있습니다. 각각 필요한 버전을 다운받으셔서 출력하시거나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작게 출력을 해서 성경책에 이미 꽂아 놓았습니다. 예, 이러한 방식으로 정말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성경 통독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오빠 내려와.
예, 이상 오늘 첫 양식지 소개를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 모두 안녕! 안녕!
안녕.